태석의 목줄을 단단히 잡았다고 생각하는 난숙과 자신과 딸의 안전을 위해 정원을 해외로 보내려는 헤라. 그런 헤라의 딸로서 제대로 복수하겠다고 마음먹는 정원. 정원의 곁을 떠나지 않으려는 세훈과 하늘까지 복잡하게 얽힌 친밀한 리플리. 이제 두려울 게 없는 정원과 미련을 못 버리는 세훈의 급발진이 기대되는 다음 편 예고 시작합니다. 정원은 아버지의 발인을 끝낸 뒤 더 이상 건희 며느리가 아닌 한혜라의 딸 차수하러 살겠다는 결심을 굳힌다. 하라가 평생 지켜온 허울뿐인 고귀함, 우아함, 그리고 가면 같은 삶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그 가면 뒤에 숨은 진짜 딸로서 세상 앞에 등장하는 것만이 가장 강력한 칼날이 될 것이라 확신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침내 정원은 건양가의 문을 당당히 열고 들어선다. 이제부터 전 한일라 부회장님의 친딸 차수하러 살겠습니다. 권양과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정원의 등장과 선포에 당원이 한다. 이. 집안을 뒤운 모든 혼란의 중심에 선 여자가 이제는 한혜라의 딸로 새로운 폭풍의 한가운데 서겠다고 선언한 것이다. 태석은 분노로 입술을 깨문다. 권연을 내 어머지를 무너뜨리려고 들어오는 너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겠니? 조용히 처분해. 기다려. 하지만 그 말을 가로막듯 뜻밖의 목소리가 터져나온다. 아버지, 저 가짜 주영채가 아닌 진짜 차정원과 결혼하겠습니다. 전이 여자가 아니면 안 됩니다. 세훈의 말에 태석의 표정이 순간 일그러진다. 정원의 도발도 모자라 아들까지 저렇게 나오는 상황. 너 어떻게 내 어머니 딸과 결혼을 하겠다는 거냐? 그러자 세훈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받아친다. 그럼 아버지부터 어머니와 이혼하시죠. 아버지는 그게 되면서 왜 저는 안 됩니까? 태석은 세훈을 노려보며 말한다. 여자 하나에 미쳐 정신 못 차리는 놈. 하지만 누구보다 이 마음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태석 자신이었다. 건양의 장손으로 짊어진 죄와 억압, 그리고 사랑 때문에 망가졌던 지난날이 떠오르며 그는 세훈을 보며 한숨처럼 눈을 감는다. 그러나 감정은 감정일 뿐 건양의 후계자로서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될 선택이었다. 그날 밤 태석은 정원을 조용히 불러낸다.
내가 주영채로 건영 며느리가 된 건 지금도 용서할 수 없다. 하지만 내가 수아인 건 사실이다. 원한다면 한혜라의 딸로 살아. 대신 한국이 아닌 외국에서 원하는 패션 공부 마음껏 하고 건양 패션 해외 지사도 맡아서 운영해. 단, 조용히 아무 일도 없는 듯 쥐죽어 살아라. 정원은 잠시 태석을 바라보더니 입꼬리를 비틀어 올린다. 그의 의도가 명확했기 때문이다. 진실을 가리고 건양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을 해외로 치워버리려는 얄팍한 속셈. 정원은 차갑게 웃는다. 그 비웃음 속에는 머지않아 찾아올 복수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한편 세훈은 정원이 한일할 딸로 살겠다고 선언한 순간 그녀가 스스로 아내 자리를 완전히 내려놓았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정원에게 걸어온 발걸음이 멀어질수록 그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알고 있었다. 정원이 세운 자신을 건양을이 가문을 무너뜨릴 복수의 길로 나아가려 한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과의 관계는 그 길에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이라는 것도. 세훈은 두 선택지 앞에 서 있다. 사랑을 버리고 건양의 후계자가 될 것인가? 건양을 버리고 사랑을 지킬 것인가? 그의 심장은 이미 답을 냈지만 자신을 거부하는 정원의 굳은 결심 앞에서 새로운 대안을 찾아야 했다. 지금은 정원이 한 부회장의 복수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자신에게 돌아올 것을 확신하는 세훈이었다. 난숙은 요즘 하루에 몇 번이고 자신의 휴대폰을 스쳐넘긴다. 그 안에는 진태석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 바로 차기범의 마지막 순간이 담긴 영상이 있다. 기범을 계단 아래로 떨어뜨린 헤라의 실수 뒤 숨통을 완전히 끊어버린 사람은 태석이었다는 결정적 증거. 난숙은 이 영상을 들여다볼 때마다 묘한 쾌감과 흑신을 느낀다. 이 한 장면이면 언제든 진태석을 무릎 꿇어. 난숙은 태석에게 사실상 최후 통첩을 건넨다. 이제는 건양과 크라운 캐피털이 진짜 사동 관계를 맺어야 할 때라고. 진센 옆에 진짜 주영치 안처건이 후계 구도를 완성하는 것, 그것이 난숙이 오래전부터 꿈판이었다. 태석은 난숙의 속내를 꿰뚫고 있으면서도 그 계산이 자신에게도 해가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다시 한번 아들을 압박한다. 후계자인 내가 지켜야 했다. 너의 마음은 몰라 못하겠지만 지금 지켜야 할 건 결국 집안이다. 세훈은 잠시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럼 저도 주영처럼 하면 되는 건가요? 주영채와 결혼만 하고 평생 병원에 누워있게 하고 다시 사랑을 찾으면 된다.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요. 그 말에 태석의 손이 올라가 아들의 뺨을 때리지만 잠시 후 그의 눈빛에는 허무한 공감이 스친다. 자신이 만든 인물이자 자신과 똑 닮은 아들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곧 현실이 그들을 가른다. 태석에게 건연은 사랑보다, 죄책감보다, 어떤 감정보다 우선이었다. 이 선택 말고는 없다. 그의 말은 명령이었고 세훈에겐 저주였다. 한편 이제 세훈의 곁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한혜라를 무너뜨릴 복수를 완성하는 것이 자신의 길이라고 선언한 순간 세훈 안에서 또 하나의 문이 열렸다. 건양 후계자를 지키면서 정원을 가질 수 있는 방법. 정원을 바라보던 세훈은 갑작스럽게 그러나 냉정하게 다짐 하나를 요구한다. 당신의 복수가 끝나면 내가 건양에서 가장 강한 힘을 갖게 되면 그때 난 반드시 당신에게 돌아갈 거야. 그러니까 약속해. 하늘이 형이든 다른 어떤 남자든 절대 결혼하지 마. 제이의 한혜라 차수아를 만들지 마. 정원을 보내는 이유 세훈은 단 하나만 남겨 두었다. 난 결국 당신과 다시 세게 될 거야. 그게 내가 당신을 놓아주는 단 하나의 이유야. 그리고 그 순간 세훈의 눈빛은 사랑과 관기 사이에서 위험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세훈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정원을 잃을지 모른다는 두려움, 그리고 그 두려움을 만든 모든 사람들에 대한 분노가 그의 내면을 서서히 뒤틀어 놓았다. 한때는 따뜻하고 순진했던 남자였지만 이제는 정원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건이 후계자로 변해가고 있었다. 그는 깨달았다. 내가 제대로 된 힘을 가져야 정원을 되찾을 수 있다. 아버지 진태석이 그랬던 것처럼 세훈 역시 건양의 절대 권력을 손에 넣어야만 했다. 이래야만 정원의 복수를 완성시키고 그녀를 다시 자신의 곁으로 데려올 수 있기 때문이다. 세훈은 태석의 요구를 담담하게 받아들이며 말했다. 좋습니다. 영채와 혼인 관계에 유시하겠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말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